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화니입니다. 이번에는 어, 요즘에 포켓몬고라는 엄청난 게임이 발, 발매되면서 어, 전세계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. 저도 일단 여기 깔았지만 여기 저는 속초랑 울릉도 쪽이 아니라서 어, 서비스는 안 되고 있고요. 일단 이거를 오늘은 까는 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네이버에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 쿠앱이라고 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어, 여기 첨부파일 여기, 여기서 저도 다운받았는데요. 이렇게 해서 짠 눌러줘. 여기서 딱, 쫙 한 다음에 음, 일단 이걸 한번 눌러보면 다운로드가 되는데요. 이거 누르면 이건 일단 쿠앱이라는 그 앱을 까는 건데요. 이 앱을 깔아서 아까 전처럼 지금 여기서 그 앱을 들어가시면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이런, 이런 앱이 뜬대요. 여기 들어가면 음 잠시 로그인 해주고 포켓몬고 포켓몬 하고 여기를 딱 깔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깔고 외국 게임들도 여기서 깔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많은 많이 깔아보시고요. 일단 환희어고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바이.